리가켐바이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4월 4일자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오늘은 주가가 잘 반등하다가 아쉽게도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터져줌으로써 주가가 반영으로 윗꼬리를 남겼지만 다음 주가 중요하겠죠. 어쨌든 일단은 카드는 오픈이 됐으며 다음 주는 증시 정상화가 되겠습니다. 왜냐면 대선을 앞두고는요, 새로운 주자에 대해서 정책에 대해서 그런 것들이 나오면서 경제, 경영이 미리 반영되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서 좋은 기업들은 주가가 우상향이 나옵니다. 특히나 리가켐바이오는 ADC 3세대 항암제에서는 세계에서 제일 가는 수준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리온 그룹에서 인수도 했고요. 주가가 굉장히 오랫동안 우상향하고 있고, 그리고 오리온 그룹 승계 관련된 열쇠도 갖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 주가가 많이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오리온 그룹의 주총에서도 리가켐바이오에 대해서 투자를 좀 더 활성화시키려는 그런 흐름들 보이고 있죠. 그래서 ADC 강화에 대한 부분들 집중하시면 여러분들 리가켐바이오로 돈 정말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리가켐바이오는 이번에 우상향의 끝은요, 40만원대입니다. 시가총액이 10조를 넘어가야지 운전이 끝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본격적으로 방송하기 앞서 가지고 제가 리가켐바이오를 여기서 주가가 요렇게 떨어질 거를 알고 떨어질 거니까 매도하자라고 방송을 했었다면 영상이 남아있겠죠. 저는 유튜버이기 때문에 매도하면 매도하자고 알려드리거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한테 뭐라고 했는지 한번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이제 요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리가켐바이오 여기서 익절 한번 하고요. 주가가 조정을 하면은, 자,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리가켐바이오 10월 16일 날 익절하자고 12만원대 얘기를 합니다. 지금 94,000원이기 때문에 이때 매도해서 다시 사면은 주식수가 무려 25%에서 30% 느는 구간이에요. 여기서 다시 주가가 올라간다고 제가 전재산을 걸고 투자를 하겠다면은 가능성을 보고 여러분들이 집중을 한번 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요? 리가켐바이오 저는 구독자분들과 요 근래에 매집하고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이번 금요일까지 매집을 5거래일 동안 하고 있는데 이제 끝나가요. 다음 주부터 주가가 정말 올라가는지 한번 체크해 보실 분들 계십니까? 이번에 주가가 올라가면 이 화살표 지표가 뜰 때 그 중에서 리가켐바이오를 이 바닥에서 매수를 해줬던 세력, 우리는 주포라고 부르거든요. 주포가 매도하는지를 체크할 수가 있어요. 그 체크가 되면은 주가가 떨어질 거라 제가 지난번처럼 매도하자고 방송을 찍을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리가켐바이오 어디서 세력이 매도하는 걸 체크해서 매도할지 궁금해 하시는 데서부터 기회가 옵니다. 왜냐면 제가 팔자고 하면은 주가는 항상 떨어져 왔어요. 반대로 제가 매수하자 그러면 주가는 항상 올라갔어요. 그래서 여기 작은 쌍바닥으로도 주가가 올라가곤 하지만 요렇게 요렇게 해서 2번이 쌍바닥의 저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횡보세라고 하는 자리거든요. 횡보세의 끝을 돌파하고 지지하고 올라가는 대형 쌍바닥이 요런 자리예요. 주봉으로 보면은 요게 쌍바닥 자리거든요. 그래서 2번부터 주가가 올라가면은 추세의 중심선보다 높게 올라가고 옆으로 움직이다가 전고점 14만 3천을 넘어서는 순간부터는 주가가 새로운 국면, 제가 25만원 간다고 표현을 합니다. 리가켐바이오 25만원에 팔 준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이번 준비의 목표는 지금 10만원 이하에서 매집하는 데서부터 출발이 됩니다. 제가 리가켐바이오 비싸게 팔 수 있도록 매일 방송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요. 오늘부터라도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제가 구독자분들과 리가켐바이오를 오랫동안 매매했거든요. 사고 파는 자리를 한번 따라 보실 분들 계십니까? 제가 근데 사고 파는 자리들 영상으로 기록을 남겨놓으니까 구독자분들이 영상 맨날 보기 어렵다, 문자로 알려줘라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남으로써 제가 이 문자도 이제 드리기 시작했거든요. 여러분들이 오늘부터라도 구독자가 되시면은 이 제가 사고 파는 자리 있죠. 영상 찍기 전에 문자를 먼저 보내드려서 그래도 매도할 때 한 호가라도 더 비싸게 매도하는 방식을 좀 채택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 문자는 받을 수가 있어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희망하시면은 제 휴대폰 번호로 오늘 구독 버튼 눌렀다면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써가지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리가켐바이오 사고 파는 자리 참고해 보시라고 보내드려 볼게요. 한번 참고해 보실 분들은 제 번호 010-4451-5019 번호 세력버스라 저장해 주시고 문자 한 통 남겨두시면은 여러분들 번호를 구독자라 저장해서 챙겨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에 주가가 어떻게 될지 중요한 국면이 하나 있는데 다음 주에 주가가 어떻게 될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어서 설명드리기 전에 세력의 신호라는 개념이 있어요. 제가 리가켐바이오를 여기서 매수를 해서 여기서 팔고 여기서 매수해서 팔고 여기서 매수하고 있다면 이유가 있겠죠. 그리고 왜 이런 데선 안 샀나 그런 차이도 있잖아요. 그런 차이들을 예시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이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면 어디서 팔아야 된다, 그런 부분들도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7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50명, 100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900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10만을 넘어서 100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010-4451-5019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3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11월 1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67,000원대 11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3월 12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73,000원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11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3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4월 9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83,000원대에 방송을 하죠. 4월 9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4월 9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7월 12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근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010-4451-5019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뭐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그러면 지금부터 전저점에 힘입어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어디까지 올라가겠다는 거예요. 일단은 차트적인 저항부터 챙겨보자고요. 이 저항대를 회복하는 건 쉬운데 이 가격을 돌파하고 넘어가는 데까지는 여기서 한 번에 고비를 넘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고비를 넘기기 위해서는 매동이 좋아야 되고 요런 화살표 지표가 안 떠주는 게 고비를 넘겨서 올라가는 요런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력의 매도 신호가 뜨면은 대응에 들어갈 수도 있고요. 세력의 목표선을 건들 때도 있어요. 과거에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세력 목표선이라고 해서 파란색 두꺼운 선을 건들면 주가가 떨어지게 되어 있거든요. 이런 자리 조심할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지금부터 주가가 올라간다면 파란색 선을 건들면 떨어졌다가 올라갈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 선이 얼만지 알아두면 좋아요. 지금으로서는 마우스 갖다 대면 네모난 박스가 뜨거든요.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있어요. 얼마라 적혀있어요? 13만 8천원이라고 적혀있죠. 그래서 13만 8천원에서 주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갑자기 대응하자 그러면 떨어질 거고요. 여기서 세력이 안 팔면 버티면은 계단형 상승으로 가요. 그 차이는 가격을 찍어서 매매 동향 보기 전에는 절대로 그 누구도 알 수 없어요. 물론 세력이 본인들이 운전하기 때문에 알 수는 있겠지만 세력들도 이 가격 찍어서 저항이 약하면 계단형 상승을 시키는 거고 저항이 거세면 그냥 팔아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력의 운전을 따라가자. 그래서 세력버스라고 이름 지은 거겠죠. 한번 따라가 보실 분들 계십니까? 세력을 따라가서 돈을 못 벌 수가 없거든요. 리가켐바이오로 세력을 따라가서 돈 버실 분들은 미리 오늘부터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요. 4월 9일 날 다음 주 수요일인데 요때 고비가 하나 있어요. 주가가 혹시라도 크게 빠질 만한 이슈가 터질 수가 있는데 만약에 위험하면은 대응에 들어가도록 할 테니까 대응 준비 미리미리 해두시고요. 대응에 들어가면은 평균 단가가 높으신 분들은 기분이 나쁠 수도 있어요. 그럴 때일수록 리가켐바이오 대응이 나가면 더 싼 데서 매수할 수 있기 때문에 대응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있을 상황을 귀를 기울여 주셔서 만약에 대응 나가면 다시 한번 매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가켐바이오는 떨어져봐야 일시적인 눌림이고 증시에 대한 영향이지 기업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다시 올라가는 거는 변수가 없을 예정입니다. 시간 문제예요. 시간 문제. 근데 이 시간 동안 잠시 이탈되는 거는 증시의 악재가 있기 때문에 요거 부분은 시가총액이 조단위이기 때문에 우리가 염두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디테일한 방송 들어갈 테니까 다음 주 방송 꼭 보러 오세요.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